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1절과 22절, 아니 22절과 23절. 갈라디아서 5장 22절과 23절입니다. 다 찾으셨죠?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우리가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쭉 보고 있는데, 성령의 열매. 성령의 역사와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그랬어요? 성령의 열매. 그래서 이제 불신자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성령의 거듭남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신자 입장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성령의 열매다. 그래서 성령은 거듭남으로부터 시작해서 열매로 맞춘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성령의 거듭남과 열매 사이에 꼭 있는 게 뭐냐? 성령 세례, 그 다음에 성령의 은사. 그래서 세례 속에 은사도 사실 포함되어 있는데 제가 나누었어요. 편하게 여러분 이해하기 좋게. 그 중에 이제 우리가 집중하는 게 성령의 은사. 은사가 아무리 많이 나타나도 열매가 없으면 다 잘못된 거고 가짜다. 이렇게 생각했죠? 안 그러면은 은사를 행하고도 본인이 지옥을 가든지 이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성령에 충만한 사람인지 성령의 사람인지를 알아볼 수 있는 리트머스 시험지는 열매다. 은사가 아니다. 이게 너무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어떤 분을 만났는데, 성령 사역 하시는 분인데 전국적으로 그분은 전 세계적으로 하시는 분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근데 그분이 똑같은 얘기를 하더만 수많은 성령 사역자들을 보고 대한민국의 뭐 유명한 부흥사들하고 다 사역을 해보고 다 해봤는데 결국 성령의 충만은 뭐냐, 성령의 사람은 뭐냐, 열매로만 알 수 있다. 열매로. 은사 받고 은사 행하고 잘못된 사람들도 너무나 많고 엉터리도 너무나 많고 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요즘에 이제 어떤 집회, 은사 집회, 뭐 기도원 집회, 어떤 능력 집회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제가 조심하라고 얘기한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금요일날 가르친 이 말씀이 사실은 얼마나 중요한 말씀인지 몰라요.
우리 성도들이 성령의 은사가 성령의 충만인 줄 알고 거기에다가 올인하고 목매고 막 갖다 헌금 갖다 바치고 거기다가 뭐하고 뭐하고 해가지고 손해본 게 한두 개가 아니고, 신앙이 예수님 닮은 신앙으로 간 게 아니라 잘못하면 더 고집스러운 신앙생활, 외골수적인 신앙생활, 교회에 덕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는 신앙이 아니라 교회를 어지럽게 하고 시끄럽게 하고 분란을 일으키고 교회를 쪼개고 뭐 이런 신앙으로 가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능력받았다는 사람들이 잘못하면. 아시겠죠? 그래서 왜 그러느냐? 은사가 성령의 충만이라고 생각을 해버리기 때문에 그래. 그런 과정 중에 하나예요. 과정에 나타나는 거예요. 그냥 뭘로만 성령의 충만을 판단할 수 있어요?
열매.
열매. 어떤 누가 예수님의 사람인지는 뭘로만 알 수 있어요?
열매.
열매.
아멘.
네, 그게 예수님이 그런 거, 예수님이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내가 뭐 만드는 영적 공식이 아니고 예수님이 가르쳐준 공식이라고. 아멘.
아멘.
가르쳐준 공식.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이걸 잊지 마라. 아무리 반이 들었니 해도 그걸 쫓아가지 마. 따라가지 말고.
아멘.
이 성령의 열매가 우리가 추구해야 될 신앙의 목표고 성령사역의 목표다. 아멘.
아멘.
이걸 잊지 말라고 제가 아주 확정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가 이제 다 끝나가니까. 네, 그래서 그런 게 많아요. 그러니까 베드로도 알잖아요. 아나니아 삽비라 말이에요. 돈 감춘. 어떻게 알겠어요? 두 사람만 속닥되게 감췄는데 성령이 가르쳐준 거지. 성령이 가르쳐준 거. 그래서 그런 역사가 있어. 교회 안에. 교회 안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런 은사를 행한 사람이 있고, 악령도 가르쳐줘. 귀신도 맞춰요, 못 맞춰요? 무당도. 무당도 많이 맞춰. 우리보다 더 맞춰, 무당이. 그래서 이게 봤다 들었다 뭘 맞추는 것이 전부 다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 그 사람의 뭘 봐서 성령의 역사인지 악령의 역사인지를 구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열매라는 거예요. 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네, 성령 사역에서도 보는 게 있고 악령 사역에서도 보는 게 있는데, 누가 성령의 역사고 악령의 역사는 쉽게 구분을 못해, 이것이. 근데 뭘로 구분할 수 있냐? 그 사람이 하는 행동과 그 사람이 하는 말과 그 사람이 사는 삶의 열매로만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게 악령의 역사로도 엄청난 기적을 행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이 꼭 그렇게 써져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이 뭐냐? 참 선지자도 하늘에서 불을 내려. 거짓 선지자는 불 내려요, 못 내려요?
내려요.
거짓 선지자도 내려요.
그러니까 이 엘리야 시대 때는 거짓 선지자가 불 내렸어요, 못 내렸어요? 못 내렸어요. 엘리야 시대는. 엘리야만 하늘에서 불을 내렸다고. 그게 누가 참 선지자예요. 근데 계시록 시대는 거짓 선지자도 불을 내려버려요. 그러니까 이게 헷갈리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진짜로 여러분들이 우리 희망교회에서 금요일 날 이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 배우는 게 이게 진짜로 세계적인 말씀입니다. 거짓말이 아니라. 내가 성령 사역자들 쭉 만나보면 거의 진짜로 사역하신 분들 저하고 말이 틀린 사람을 본 적이 없어. 이게 계시록 시대에는 거짓 선지자도 불을 내려. 구약은 참 선지자만 불을 내려. 근데 신약에 와서는요, 거짓 선지자도 불을 내려. 똑같이. 그러니까 헷갈리는 거라. 이게. 불 내리면 다 엘리야가 아니에요. 신약에는. 구약에는 불 내리면 엘리야였어. 아멘.
아멘.
그런데 신약은 불 내리면 엘리야 아니에요. 거짓 선지자도 불을 내려. 그래서 봤다 들었다 뭐 했다 이것을 조심하시라고요. 그런 거 자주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좋은 신앙이라고 생각하지 마시라고요. 진짜 좋은 신앙인지 아닌지는 뭘 보면 안다?
열매.
열매.
아멘.
그래서 교회의 어떤 신앙의 그 쭉 목표는 뭐냐 그러면은요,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한 인간을 거듭나게 하셔가지고 이끄시는 성령의 역사의 최종적인 거기 목표는 좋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 닮은 사람.
아멘.
신앙적으로 얘기하면, 우리가 인간적으로 얘기하면 좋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좋은 사람이 최고예요. 아멘.
아멘.
네. 교회 좋은 사람이 최고예요. 뭐 능력 행했다 뭐 했다 그건 다 가운데 있는 사람이고요. 진짜 처음은 거듭남부터 시작했고 마지막은 좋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아멘.
이게 그래서 신앙은 사랑으로 얘기하면 하나님 사랑으로부터 시작해갖고 이웃 사랑으로 끝나. 그 안에 계명이라는 게 들어있고 제사법이 들어있고 그 안에 율법이 들어있고 그 안에 모든 신앙의 내용이라는 게 다 들어져 있어요.
아멘.
간단하게 신앙생활을 이렇게 도표를 그리면은 전체를 알면 쉽다고. 하나님의 사랑으로도 시작해갖고 이웃 사랑으로 끝나. 그것이 계명 아니요. 근데 계명 제일 큰 계명이 뭡니까? 하나님의 사랑. 그 다음 뭐야? 이웃 사랑. 간단해. 성령의 역사는 거듭남으로 시작해갖고 뭘로 끝나요? 열매로 끝나. 가운데는 그 가운데 별 사건이 다 벌어져도 그것은 가운데밖에 안 돼. 최종적인 것이 안 된다고. 그래서 판단은 딱 이거예요. 열매. 아멘.
아멘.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성령의 열매 몇 번째 할 차례입니까?
온유.
온유. 온유. 사랑과 희락과 뭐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그 다음에 양선과 충성과 온유. 여기서 온유라고 하는 것은 윤리적인 온유를 얘기합니다. 윤리적인 온유. 인간관계 원리 있는 게 있잖아요. 네, 이런 온유를 얘기해요. 하나님 관계에서 온유라기보다도 여기는 인간관계 온유. 물론 하나님 관계도 들어있지만은 우리가 인간관계 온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인간관계에서 이 온유라고 하는 것은 마음이 좀 넓은 거 있잖아요. 넓은 거. 그래서 온유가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 그러면은 이게 수용성이라는 거예요. 수용성. 수용성 이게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내 생각이 좀 안 맞아도 아주 이상한 얘기 아니면 좀 받아준 거예요. 근데 여러분 수용성이 안 된 사람은요 이런 겁니다. 이만큼 내 생각이 안 맞으면요 바로 X 그어버려요. 이만큼만 내 생각이 안 맞으면 바로 대받아치든지 안 공격을 하든지 안 그러면 선을 긋든지 안 그러면 뭐 화를 내든지 내 이만큼만 생각이 틀리면 뭐가 없어서 그래요? 수용성이 없어서 그래요. 수용성이. 네. 그러니까 수용성이 없다는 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쇳덩어리가 수용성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 그러니까 물을 부으면 어떻게 돼요? 부은 대로 다 흘러가 버려요. 쇳덩어리 또 물을 부어보세요. 바로 흘러가지 흡수된 게 거의 없어. 겉에 조금 묻은 것밖에 없어. 왜? 수용성이 없기 때문에. 근데 스폰지는 수용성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 물 부으면 뭐예요? 다 빨아들여 버려 그냥. 그게 수용성이라는 거예요. 그게. 받아들이는 거 있잖아요. 수용성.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마음이 좁고 마음이 딱딱하면은 쇳덩어리처럼 딱딱하면 수용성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 이만큼 기분 나쁜 얘기하면 바로 그냥. 목회자가 좀 힘든 게 뭐냐, 수용성이 이제 별로 없는 사람하고 목회하면 힘드는 게 목사님이 좀 불편한 얘기, 책망의 얘기, 좀 그런 얘기 이만큼이라도 하면 그냥 딱 시험 들어버려. 시험 들어가지고 어쩌고저쩌고 안 그러면 교회를 떠나든지 안 그러면 시험 들어가지고 인상 쓰고 다니든지 안 그러면 목사님한테 따지든지 막 이런 식으로 가버려. 그냥 내 자신을 살펴본 게 아니라 바로 그냥 이게 받아치는 것이지. 그냥 생각하시면 돼. 그게 수용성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를 들어서 아까 얘기했던 쇳덩어리 했다가 공을 우겨서 떨어뜨렸어. 어때요? 공이 어떻게 될까요? 그게 반발력이 세가지고 떨어뜨린 만큼 위로 올라가 버려요. 근데 스폰지에다가 공을 떨어뜨렸어요. 어때요? 확 튀어요? 그냥 가라앉아요? 가라앉아 버려요. 그냥 스폰지에다 해봐요. 뛰어봤자 얼마 뛰지도 않아요. 요만큼 뛰다 말아버려요. 근데 딱딱한 바닥이나 안 그러면 쇳덩어리 했다가 이거 돌멩이에다가 공을 내리면 팍 내리만큼만 뛰어버려요. 그게. 이해가시죠? 그것도 수용성이에요. 우리의 마음이 그렇단 말이에요. 마음에 누가 뭘 던지면은 조금 뭐 해도 이렇게 받아들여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게 아니고 바로 그냥 이렇게 딱 대받아친 거 있잖아요. 여기에 수용성의 문제인데 이것을 포함하고 있는 것이 뭐라고 하는 거예요?
온유.
온유라는 거예요. 온유. 이게. 그러니까 온유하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좋아요.
좋아요.
하나님 관계에서 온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순종이라고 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온유하면은. 저번에 얘기했었죠? 주일날 얘기한 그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는 얘기. 거기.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다 받아들여. 온유하면은 마음이. 예수님은 하나님 말씀을 100% 받아들여요? 안 받아들여요?
받아들여.
받아들여. 십자가 지란 것도 받아들여 버려요. 그건 받아들이기 어려운데 그것도 받아들여. 하나님 말씀이면 뭐든지 받아들여. 그게 수용성이에요. 그게 수용성이 없는 사람은 뭐든지 대받아쳐. 의심하고 안 받아들여. 그냥 이렇게 밀어내버려. 그냥 하나님 말씀이 떨어지면 확 밀어내버려요. 그러니까 신앙이 자랄 수가 없고 신앙이 터를 잡을 수가 없지요. 여러분 이거는요. 여러분 제가 이제 곡 얘기해서 그런데 여러분 곡식 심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곡식. 그거 뭐 하려고 곡식 심을 때 쟁기로 그 밭을 가고 논을 갑니까? 땅을 부드럽게 해서 그게 씨앗을 심으면은 그게 땅에 흡수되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냥 딱딱한 땅에다가 씨앗을 뿌리면 어떻게 돼요? 네, 다 죽어버리든지 몇 개나 나든지 뭐 웬만하면 다 대부분 죽어버려요. 그게. 근데 부드러운 흙에다가 씨앗을 뿌리면 뭐 어떻게 돼요? 나 심든지 뿌리든지 똑같아. 그래서 땅을 갈아 엎어야 돼. 엎어야 돼. 이거는 흙을 부드럽게 하는 거예요. 그냥 수용성이 좋게. 거기다가 뭘 심으면은 잘 나. 여러분 똑같아. 그래서 이 하나님 관계에서 온유는 하나님 말씀이 떨어지면 그대로 다 내가 받아들이는 게 마음에 심겨져 있어. 이게. 그리고 네 가지 밭으로 이게 딱 표현이 돼. 예수님도 그걸 또 설명하잖아요. 네 가지 밭으로 설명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관계에서는 말씀을 그대로 수용하시기를 바라고, 아멘. 그러면 그 말씀이 반드시 싹이 나고 열매가 맺고 자라서 열매가 맺게 되어진다.
아멘.
그런 얘기고, 인간관계에서 수용성은 내 생각이 좀 안 맞아도 받아들이고 마음을 넓혀가지고 다른 사람의 의견도 받아들이고 뭐 그렇게 하시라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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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히 교회에서 이게 인간관계에서 수용성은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교회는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어. 이렇게 목사님. 그것도 인간이거든. 목사가 하나님은 아니잖아요. 그 목사님과의 관계에서 목사님이 뭔 얘기하면 수용성이 좋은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받아들여 그냥. 알았어요 목사님. 근데 수용성이 안 좋은 사람은 아이고 내 생각하고 다르면 안 받아들여 버려 그냥. 제가 목사님 생각에 안 받아들여. 절대로 안 받아들여. 이게. 그러니까 교회가 뭐 큰 일을 하기가 좀 어렵죠. 네, 무슨 일을. 왜? 안 받아들이면 그만이고. 그것도 또 한두 번 하다 보면 이제 아예 얘기를 안 하죠. 해봤자 안 받아들일 건데, 그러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서로가. 또 이제 목사님 관계도 있지만 또 성도들 관계도 있어. 성도들 관계도. 성도들 관계에도 내 의견이 조금 틀리면 아예 뭐 이단적인 의견 그런 것은 말할 것도 없지만 일반적으로 살면서 의견이 다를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온유한 사람은 다른 사람 의견도 어떻게 해요? 받아들여. 근데 온유가 없는 사람은 결국 내 의견만 끝까지 고집해. 누가 이렇게 하자는데 나는 아니다고, 나는 못한다고, 나는 뭐 안 된다. 아주 끝까지 그 한 사람 때문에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바꿔야 돼. 교회 잘못하면. 안 그러면 몇 사람 때문에 교회 모든 일을 하다가 못해. 왜? 못하겠다고 나자빠져 보니까. 우리가 볼 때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할 수 있을 것 같다 하니까 뭔 일을 도모를 하거든. 그게 뭔 일을 시작한 사람은 전체적인 걸 생각하고 뭘 의견을 내거든. 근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나자빠져 버리면은 해볼 방법이 없어. 그게. 그래서 성도들 관계에서도 이게 수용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 의견이 좀 틀려도 내가 약간 손해가 돼도 내가 좀 불편해도 그래서 공동체를 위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좀 받아주는 거고 조금 들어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이것이 마음이 넓은 거겠죠? 이게 온유한 거겠죠?
네.
그래서 온유라고 하는 것이 마음이 넓은 것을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또 이제 이런 성품을 다른 말로 얘기하면 다 똑같은 얘기지만은 아까 흙으로도 표현했지만은 이게 부드러운 성품이에요. 부드러운 성품. 예. 온유하면은 사람이 딱딱한 게 아니라 부드러워지죠. 말도 좀 부드러워지고 행동도 부드러워지고 생각도 부드러워지고. 이제 부드러워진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공업적인 용어로 얘기하면은 유연하다고 그러죠. 유연하다. 스포츠에서도 유연성 얘기하잖아요. 예. 뼈가 유연하면 잘 휘어지잖아요. 이게 기계체조 같은 거 하려면 유연해야지. 뭐. 피겨 스케이팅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유연.
유연해야지. 몸이 딱딱하면 큰일 나. 부러져, 뼈 부러져 버려. 막 휘어지도 않고 자세가 나오지도 않아. 트리플 악셀 같은 건 해볼 수가 없는 거고. 그래서 유연한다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꼭 살면서 여러분이 많이 들었을 얘기지만은 의견이 다른 것이 틀림이 아니라 다름이라는 사실을 꼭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근데 흑백 논리가 강하다고 제가 얘기했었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흑백 논리가 너무나 강해.
너무나 뭐 아니면 도라. 이게 우리도 그런 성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 우리도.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도요, 너무 이게 한쪽으로 애벌시적으로 가는 걸 사실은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떤 중도를 지향하는 쪽에 생각도 우리가 결코 무시할 수가 없어요. 내가 막 그런 걸 얘기할 상황은 아니지만은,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조금 교회 생활할 때도 이 사람 얘기 저 사람 얘기 있으면 가운데 좀 의견을 조금 합의해갖고 합의를 도출해 놓을 줄 알아야 돼. 아멘.
아멘.
내가 뭐 의견 내가지고 안 되면은 뭐 내 의견을 무시해? 알았어 하고 이제 뭐 안 한다 하든지 교회를 떠나본다. 이게 너무 심해, 한국 교회는. 권사 투표하고 떨어졌다 교회 떠나본다니까. 이게 한국 교회. 여러분 진짜입니다. 교회 떠난 사람 한두 명 아니에요. 그래서 목사님들이 제일 신경 쓴 게 그 직분 주는 거예요. 직분 주는 거. 내가 작은 교회를 해보니까 작은 교회 직분의 문제는 뭐냐? 작은 교회에서 직분 받으면 가본 사람이 있고, 직분 받으려고 있는 거예요, 작은 교회. 그러니까 직분 받으면 가버려. 이게 비일비재. 작은 교회 목사님들의 아픔이 그거예요. 안 줄 수도 없어. 이게 교회 일꾼 세워보려고 주면은 딱 받고 가버려. 거기에 아픔이고. 다 그래. 뭐 나만 우리 교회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큰 교회는 뭐냐? 직분 못 받으면 떠나버려. 이게 떠난 사람이 생겨. 그러니까 아예 그냥 끊어갖고 몇 년 차, 몇 살까지 싹 줘버려. 그냥 전부 다. 몇 년 이상 다 줘버려. 신앙이 있든지 없든지 상관없어. 왜? 하도 부작용이 생기고 그것 때문에 시끄럽고 교회를 떠나니 많이 했으니까 이해가 가, 나도 목사님들. 그러니까 성도들도 잘해야 돼. 목사님만 잘하는 게 아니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이상한 표현이긴 한데 우리가 대한민국에 태어났으니까 뭐 그 표현을 쓸 수밖에 없네. 가장 적절한 게 뭐냐? 제사에는 관계없고 뭐에만 관심 있어요? 제밥에만 관심 있다고 얘기가 딱 맞아, 딱 맞아. 그 제사 지내라고 뭐 차려놨더니 그 뭐 제사 그 지내는 그 뭐 조상 지내 아무 관심이 없어. 뭐에만 빨리 끝나고 저거 먹어야 되는데 <laughs> 먹어야 되는데 먹고 먹은 데만 관심 있는 거야. 우리 신앙생활을 잘못하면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실수들을 안 하려면은 어떤 성품이 있어야 된다? 온유함이 있어야 돼. 온유함이 있으면은 그냥 수용 받아들이는 거예요. 뭐 결과가 나타나면 그래, 하나님의 뜻이 여긴가 보다, 이것인가 보다 하고 받아들여야지. 결과가 나타났는데도 이건 아니야, 저건 아니야, 혼자만 아니야, 혼자만. 다른 사람 다 길하는데.
왜 그러냐? 온유함이 없어서 그래요. 성령이 충만 안 해서 그렇다는 게 그게. 아멘.
아멘.
오케이. 그래서 우리는 뭘 구해야 될까요? 성령의 충만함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열매. 아시겠죠?
아멘.
그 안에 뭐도 들어있다? 온유도 들어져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 관계에서도 온유가 필요하지만 인간관계에서도 온유가 필요하다. 아시겠죠?
아멘.
근데 이게 마음대로 잘 안 돼. 이렇게 공부한다고 해서 되는 문제는 아니고 성령님이 역사해야 돼. 그러니까 성령님 도와주세요. 역사 주세요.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 기도해야 돼. 기도하지 않으면 이건 이론이야. 그냥 이론. 아, 그런가 그런 게 있더라 하고 아는 지식으로 끝나는 게, 우리는 지식 공부하려고 얘기한 게 아니고 지식이 있어야 행동으로 가기 때문에 필요해서 하긴 하지만은 지식에서 멈추는 건 아니고 이것이 이제 열매로 맺어야 되니까 열매로. 열매는 행동입니다. 삶이에요. 그래서 맺어야 되기 때문에 뭘 해야 된다고요?
기도.
기도, 기도, 기도.
아멘.
언제 기도할 거예요?
지금.
네, 지금 해야죠. <laughs> 그럼 오늘 그래서 기도하겠다는 거예요, 그게.
아멘.
네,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찬양하고 기도합시다. 저를 따라서 한번 기도하세요. 하나님 아버지, 저는 온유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온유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온유하고 사람 앞에서도 온유하고 질서 앞에서도 온유하고 학교에서도 온유하고 교회에서도 온유하고 어디 가든지 온유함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앞에서도 온유하고 사람 앞에서도 온유하고 질서 앞에서도 온유하고 학교에서도 온유하고 교회에서도 온유하고 어디를 가든지 온유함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